이만희를 건들면 영매라서 당신한테 피해가 갑니다. 라는 말을 듣고 압수수색을 포기했다. 이렇게 지금 보도가 나갔어요. 그리고 최근에 갑자기 어떤 분이 양심선언을 했는데 우리 교주께서 우리 윤석열 후보 덕분에 살았으니까 빚 갚아야 된다. 자, 빨리 다 입당해가지고 경선 도와주라 그랬다는 양심선언이 나왔지 않습니까? 진짜로 압수수색 안 하는 이유가 뭡니까?
오늘 아주 보니까 방어하기 위해서 준비를 많이 하신 것 같은데 근거 없는 이런 네거티브 가지고 말씀을 막 하십니다.
그러니까 좀 돌아가면서 합시다.
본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복지부에서 30만이 되는 신도가 반발할 경우에 이 관리가 안 되니까 강제 수사는 지금 단계에서는 안 되니 조금만 미뤄달라고 해서 바로 중대본과 함께 대검의 디지털 수사관들을 투입을 해서 압수수색보다 더 광범위한 범위로 신천지의 과천본부의 서버를 다 들어와가지고 중대본에 넘겨주고 또 우리 대검의 디지털 수사관들을 한 달간 붙여가지고 전부 포렌식을 해서 다 넘겼습니다. 그리고 복지부에 당시에 중대본에 파견 나가 있던 이모 국장께서 저희들한테 이거 30만 되는 사람 반발하면 도저히 뒷감당이 안 된다고 했고요. 법무부 장관의 압수수색 지시는요, 그건 완전히 쇼입니다. 왜냐하면 압수수색 지시를 언론에 공개하면서 하는 기자들이 다 그때 웃었습니다. 왜냐? 그 당시에는 우리 이 후보님도 그렇고 추미애 장관도 그렇고 뭔가 튀는 행동을 좀 하고 싶어 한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날 아침에 대검에서 여기에 대한 강제 수사를 논의하고 그러고 그래도 중대본에는 한번 물어보고 하자 이렇게 돼서 과장들을 이제 세종시로 보냈는데 아마 그 대검에 있는 간부들이 장관한테 그런 모양이에요. 총장이 이거 압수수색 할 텐데 장관이 선수를 치십시오.
끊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그래서 이거를 언론에 풀면서 압수수색 지시가 내려왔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히 코미디 같은 쇼죠.
예,
다
자,
알겠습니다.
웃었습니다.
윤 후보님, 제가 이